자, 그리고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저같이 의학에 대해서는 백치 같은 사람도 뛰어들 수 있는 게 이게 아주 간단한 문제예요, 이거. 똑같은 그림 찾기예요, 이거. <clears throat> 근데 다만 이제 이자가 이거 박원순한테 백기 들어가지고 완전히 꼬인 거 아닙니까? 세브란스 그 판독 결과를 들고 전문가들한테 의뢰했어야 되는데 박주신이란 자가 찍자마자 세브란스에서 발표하니까 1시간 만에 같이 돕고 있던 전화 백모도 모르게 박원순한테 무릎 꿇고 사과하면서 이게 꼬인 거 아니에요. 그걸 다시 양승호 박사가 들어 올린 거 아닙니까? 이자가 지금 망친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자, 부정선거? 박원순한테 바로 엎드려 빈 자가 부정선거 끝까지 싸울 것 같아요? 이자를 믿고 부정선거에 올인합니까? 자, 이 사진 아닙니까? 이 사진을 갖고 이건 뭐 일반인이나 웬만한 의사도 이 MRI 사진 갖고 이걸 어떻게 덤빕니까? 근데 양승호라는 영상의학 전문의가 이거 보면서 이건 도저히 20대의 허리 사진이 아니다, 이거. 이거 최소한 40대다. 이렇게 치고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진을 갖고는 일반인들은 이거 입도 못 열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최대집 회장도 이건 분야가 달라가지고 여기 대해서는 함부로 얘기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얘기는 안 합니다. 이거는 오직 양승호 박사나 MRI 전문가만 얘기할 수 있는 사안이고, 다만 이거는 돼요, 이거는. 이게 뭐냐면은 박주신이 공군사령부에 입소해서 촬영한 xray. 군대에 들어가서 찍었으니까 이거는 박주신께 맞겠죠. 그리고 이 세 번째 거는 박주신이 영국 출국용 비자를 발급받기 위해 세브란스에서 찍은 xray. 이것도 박주신이 맞겠죠. 문제는 이 세 번째입니다. 박주신 명의로 자생병원에서 xray. 이거 병무청에 제출한 용이거든요. 병무청에 제출한 용인데 이게 박주신이 아니라고 우리는 주장한 거죠. 요 세 중에서 요 두 개는 박주신인데 이게 아니다 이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 왜 아니냐, 왜 다르냐? 이걸 이제 양승호 박사나 이쪽 전문가들은 그냥 의학적으로 왜 다른지를 수십 가지를, 우리는 다른 것만 입증하면 되기 때문에 단 한 곳만 다르면 끝나요. 단 한 곳만 다르면은. 그럼 다른 사람이잖아요. 다 똑같은데 손가락 하나만 1cm 짧으면은 그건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진 중에서 다른 거 하나만 찾아내면 끝나는데 수십 군데 찾았다니까요. 다른 거를 의학적으로. 근데 의학적으로 안 봐도 우리가 사람 몸에 대해서 알잖아요? 사진 알잖아요? 똑같은 그림 찾기예요, 이거. 자, 쇄골. 각도 보세요. 각도 보세요. 이거 같은 사람이 틀린 사람이에요, 이거. 쇄골이 이렇게 다른데 이게 어떻게 같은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 기관지 이렇게 휘어 있죠. 기관지 똑바로 됐죠. 어떻게 이게 같은 사람이냐. 이거는 보세요. 이거 쇄골 여기랑 다시 비교해보세요. 쇄골 이렇게 돼 있죠. 이게 같은 사람이에요? 기관지 똑바르죠. 아니, 기관지 이렇게 휘어 있죠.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휘어 있죠. 휘어 있죠. 똑바르죠. 일반인이 봐도 이거는 딱 보면 다른 거예요, 이거. 다른 사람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박원순이가 저한테 가처분을 못 넣었단 말이에요. 저는 그 주장을 한 거예요. 내가 봐도 이건 딱 보면 다른 사람이다, 이거. 아까 제가, 자, 이거 제가 문서 감정 전문가가 아니지만 이거하고 이거 다르잖아요, 이거. <laughs> 이거 뭐 전문가지 않아요? 이거 다르잖아요, 이거. 딱 보면 알죠? 다르잖아요. 폰트도 다르고 이 성질도 다르고 마찬가지라니까요, 이거. 딱 보면 다른 겁니다. 이걸 보고도 의혹 제기하지 말라? 이게 다른 게 뻔히 보이는데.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의사들이 이거를 어마어마하게 논문을 다 뒤지고 찾아가지고 왜 다른지를 또 다 입증했어요, 의학적으로. 그럼 박원순이 쪽은 어떻게 했냐? 오직 한 가지 논리입니다. 카메라와 영상의 이 밝기에 따라서 달라 보일 수 있다. 이 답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 30가지를 다르게 딱 해놓으면요, 박원순 쪽 의사들은 카메라 각도와 영상의 불빛 따라서 달라 보일 수 있다. 요 답만 하는 겁니다. 요 답만. 근데 엑스레이라는 게 무슨 뭐 인물 사진 찍습니까? 엑스레이는 의사가 가장 잘 보이게끔 카메라 각도와 영상을 맞추는 사진이죠. 예쁘게 찍고 귀엽게 찍고 그게 아니잖아요. 가장 잘 보이는 각도와 가장 잘 보이는 조명을 맞춰서 찍는 게 엑스레이고, 엑스레이고 아무나 찍어요? 그것도 xray 전문가가 찍죠. 제가 그래서 그때 놀래버린 게 <clears throat> 이런 과학적인 사진인 xray 갖고도 박원순에 줄 서가지고 카메라 각도와 영상에 따라 달라 보인다고 얘기를 하는 순간에 내가 앞으로 엑스레이를 어떻게 믿습니까? 엑스레이는 카메라 각도와 영상을 가장 잘 보이게끔 맞춰놓은 사진인데 이렇게 찍었을 때 저렇게 찍었을 때 엑스레이가 다 달라 보인다. 아예 사람이 다르게 나온다. 아예. 그러면 그 xray 갖고 어떻게 병을 찾아내냐고요. 그 xray 갖고. 왼쪽에서 찍었을 땐 다르게 보이고 오른쪽 찍었을 그렇게 찍지도 않죠. 엑스레이는 무조건 똑같이 찍죠. 똑같이 찍는데도 그거 미세한 차이로 사람이 이렇게 뼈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 엑스레이로 이제 환자들 검진을 어떻게 하란 말입니다. 그따위로 얘기해버리면은. 그래서 제가 의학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양승호 박사 쪽 의사들 보고서를 제가 다 보고 박원순 다 보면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엑스레이를 완전 불신하는 건데 그러면은 xray 전문의들이 다 들고 일어났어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거는 xray 따라가지고 사람 달라 보인다 그러면. 그래서 이게 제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이것만 가지고도. 그리고 뭐 볼 것도 없죠. 우리 팀이 요구한 게 뭡니까? 박주신이 와서 MRI 한 장만 찍자. 그리고 이거보다 사실은 더 쉬웠던 게 치아 아니에요? 치아? 어떻게 젊은 애, 그것도 엄청난 최상류층의 집안의 젊은 애가 이빨을 그냥 완전히 그냥 노숙자 이빨 해듯이 막 갖다 아말감 집어넣고 다 빠져있고 이게 뭐냐. 입 한번 벌려서 보자. 너 아말감 돼 있는지. 지금 6년째 이거. 지금 양승호 박사는 2심 아직까지 가잖아요. 2심에서도 박주신이를 증인으로 채택을 했어요. <clears throat> 1심도 채택했고 2심도 채택했어요. 6년째 런던에서 안 들어온다는 거야, 서울에. 6년째. 박주신이는 아버지 생일도 없고 추석도 없고 설날도 없습니까? 6년째 지금 런던 나가서 안 들어와요, 한 번도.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태에서 최대집 회장을 기소한다는 거는 박원순 죽이란 얘기가 아닌가. 우린 자신 있어요. 최 회장 기소만 해주면요, 완전히 그냥 끝장낼 자신 있습니다. 박주신이가 안 들어오면 안 되게끔 만들어 놓을 거거든요.